서명근. 여기 바다로 가는 강물의 어두운 길을 밝혀주는 마포타임즈, 멈추지 않는 한강의 맥박이 뛰고 있습니다. 삼계의 따사로운 마음의 이해와 눈빛으로 자라온 아홉 해, 해마다 우주를 돌고 돌아 강둑에서 북두칠성까지 무지개를 아름답게 그려놓았습니다. 그 무지개 다리를 건너 계절마다 꽃 피우며 열매 맺으며 더불어 뿌리 내림에 혼신을 다했던 지난 시간들, 넓은 세상으로 가기 위해 지금도 쉬지 않고 노를 젓고 있습니다. 마포타임즈여, 역경의 날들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고개 숙입니다. 맑고 깨끗한 마음과 곧은 의지로 마포의 눈과 귀가 되어 어른들을 공경하고 아이들에겐 꿈과 사랑을, 노동에 지치고 소외된 이웃에게는 더 큰 용기를 주십시오. 통일 동산의 온정각에 우리들의 이름을 새겨놓고 하나 되기를 간절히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에게 남겨진 문화유산의 소중함을 널리 알리고 통일과 봉사를 실천하는 내일의 주인이 되게 해 주십시오. 일곱 그루 축하 장미나무를 구름밭에 심어드립니다. 일곱 그루 장미나무가 1000그루가 될 때까지 오래도록 시들지 않는 향기로 앞서가는 시대의 등불이 되어 주십시오. 지혜를 익히기 위해 깊은 학문길로 들어서는 9살의 생일을 우리 모두 마음으로 축하합니다.